안녕하세요. 오늘은 손녀의 기억 속에 따뜻한 공간을 만들어주는 세 가지 핵심 역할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첫 번째 역할은 바로 기억할 만한 특별한 순간을 만드는 것입니다. 아이에게 변치 않는 안정감과 설렘을 주는 특별한 활동을 만들어주세요. 이는 단순한 놀이가 아닌 아이가 어른이 되었을 때 할머니, 할아버지와 함께 했던 일로 기억될 우리만의 의식이 됩니다. 예를 들어 매년 같은 날 함께 김치를 담그는 날을 정하거나 할아버지가 읽어주는 세상 이야기 시간을 갖는 거예요. 손녀만을 위한 비밀 레시피, 할머니표 찐 고구마나 특별한 죽을 만들어주는 것도 좋겠죠. 이러한 루틴은 아이에게 나는 특별하고 소중한 존재이며 변치 않는 사랑 안에 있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여 정서적 안정감을 심어줍니다. 두 번째 역할은 조부모님, 즉 세대 간의 연결자가 되는 것입니다. 육십 대의 지혜와 경험은 아이에게 세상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열어줄 수 있습니다. 옛날 사진을 보며 아빠, 엄마의 어린 시절 이야기를 해주고 조상들의 삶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건 어떨까요? 아이는 이를 통해 자신의 뿌리에 대해 배우고 가족의 역사에 대한 정체성을 형성하게 됩니다. 할아버지와 함께 산책하며 나무, 별, 계절의 변화에 대해 이야기 나누는 것도 좋고 뜨개질, 목공예, 정원 가꾸기 같은 활동을 함께하며 인내심과 집중력을 길러주는 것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판단 없이 아이의 감정을 수용하는 안전한 정서적 피난처가 되어주세요. 아이는 부모에게 말하기 어려운 솔직한 감정들을 조부모님께 털어놓을 수 있습니다. 조부모님의 무조건적인 사랑과 넉넉함은 아이에게 최후의 안전기지가 됩니다. 아이가 속상한 이야기를 할 때는 그랬구나, 얼마나 힘들었니라고 공감해주고 실수하거나 울 때는 따뜻하게 안아주며 괜찮아, 할머니 할아버지는 언제나 내 편이야 라고 말해주세요. 생일이나 특별한 날이 아니더라도 아이가 좋아하는 작은 물건이나 손편지를 건네며 너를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일깨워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아이는 조부모님과의 관계를 통해 무조건적인 사랑을 경험하고 이는 곧 단단한 자존감의 뿌리가 됩니다. 손녀에게 잊지 못할 사랑을 선물하는 멋진 조부모님이 되시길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